안녕하세요. 행복레시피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곳은 당신의 삶의 작은 행복과 큰 변화를 선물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일상의 지혜에 긍정적인 에너지, 그리고 행복을 찾는 다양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삶이 더욱 빛날 수 있도록 저희와 함께 하세요. 나이가 들수록 외모는 변하고 주름이 깊어지며 검버섯이 생기거나 몸이 허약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단순한 신체적인 변화일 뿐 나이가 들며 우아하고 멋진 노년의 모습을 갖추는 것은 우리 삶에서 중요한 목표 중 하나일 것입니다. 살아온 세월의 흔적과 노년기의 품격을 통해 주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어른이 되는 것은 참으로 아름다운 일입니다. 반면 나이가 들어가며 사람들에게 비난받거나 추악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단지 외모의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의 행동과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품격을 잃고 추악해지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고 그러한 모습이 되지 않기 위해 무엇을 조심해야 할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노년기를 아름답게 살아가기 위해 우리는 어떤 삶의 자세를 가져야 할까요? 함께 알아봅시다. 나이가 들면 외모는 자연스럽게 변하고 주름이 깊어지며 검버섯이 생기거나 체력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변화는 단지 세월의 흔적일 뿐 진정한 노년의 아름다움은 외모가 아니라 품격과 태도에서 나옵니다. 나이가 들어도 삶의 경험과 성숙함을 통해 우아하고 멋진 노년을 만들어가는 것은 우리가 추구해야 할 중요한 목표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품격을 잃고 주변으로부터 부정적인 시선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외모보다는 행동과 태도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추악해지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 살펴보고 그런 모습이 되지 않기 위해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할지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노년기를 품격 있게 살아가는 지혜를 지금부터 알아봅시다. 살아간다면 오랜 친구라 하더라도 하나둘 곁에서 떠나갈 거예요. 친구 지인들과 사이를 잘 유지하려면 앞에서 자식 자랑, 돈 자랑은 절대 해선 안 돼요. 이런 자랑이 꼭 하고 싶다면 집에서 안방 문 걸어 잠그고 부부들이 실컷 목 터져라 하세요.
속이 후련할 때까지 하고 나가서는 입을 다물어야 해요. 그리고 그고 실제 이렇게 잘난 척하는 사람들 내면을 들여다보면 실제로는 별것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자기가 나서서 이렇게 자기 자랑을 하는 건 사실 자신의 부족하고 감추고 싶은 면을 숨기려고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겉으로는 나 대단한 사람이야 하고 잘난 척하지만 실제 잘난 사람은 이렇게 나서지 않아도 사람들이 먼저 다 알아봐요. 자랑하지 않아도 저절로 다 드러나거든요. 젊어서는 좀 객기를 부리기도 하고 허세를 부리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나이를 먹어가면서 이런 게 의미 없다는 걸 깨닫게 되죠. 이게 나이를 먹어가면서 얻는 살아온 지혜 연륜 같은 건데요. 나이 개운 노년에도 여전히 자기 자랑에 몰두하고 나이가 들면서 사람들에게 추한 늙은이로 보이고 싶지 않다면 자신의 행동이 어떻게 보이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노년에 추하게 늙어가는 두 번째 유형은 다른 사람들을 신경 쓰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는 사람들입니다. 지하철이나 식당 같은 공공장소에서 유난히 목소리가 큰 노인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주변에 누가 있든 상관없이 큰 소리로 얘기하거나 하고 싶은 말을 거침없이 내뱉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대화라면 주변 친구들의 주의로 어느 정도 조절되지만 전화 통화의 경우 그 정도가 더 심해집니다. 물론 나이가 들면서 귀가 잘 안 들리게 되고 그로 인해 목소리가 커지는 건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변 사람들을 전혀 배려하지 않는 태도는 문제입니다. 급한 내용이 아니라면 짧게 통화를 끝내거나 얘기가 길어질 것 같으면 자리를 옮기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기본적인 예의를 더욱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더라도 타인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공공장소에서 배려 없이 행동한다면 그 모습은 단순히 자유가 아닌 추함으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노년에 추하게 늙어가는 세 번째 유형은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는 태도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런 사람들을 종종 볼 수 있는데 특히 돈이 많거나 높은 지위에 있는 경우 더 두드러집니다. 이런 태도는 나이와 상관없이 주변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인상을 남기며 품격 있는 노년을 만드는 데 방해가 됩니다. 사람들 중에 특히 더 많아요. 이런 사람들은 세상이 온통 자기 중심으로 돌아가요. 다른 사람들은 다 틀리고 항상 내가 맞아요. 다른 사람이 하는 행동은 잘못됐고 항상 내가 하라는 대로 해야 직성 늘 상대방을 가르치려 하고 또 무시하며 말하기 수고요.
넌 어쩌면 그런 것도 모르니? 내가 몇 번을 말해줘야 제대로 이해할 거야. 도대체 어떻게 배웠길래 그렇게 밖에 못해. 자신이 갑의 위치에 있다는 것을 알면 항상 제 앞에 고양이처럼 행동해요. 백화점에서 점원에게 함부로 대하는 사모님 같은 경우가 대표적일 텐데요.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추하게 보고 있다는 사실도 잘 몰라요. 리사가 시간이 갈수록 이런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어요. 똥이 무서워서 피하나 더러워서 피하지는 말이 있잖아요. 나이 들어서 이렇게 다른 사람들 무시하고 막무가내로 행동하면 피해야 하는 똥 같은 존재가 된다는 사실을 명심하세요. 노년의 추악에 들어가는 유형 네 번째는 나이 들었다는 이유로 대접받고 싶어 젊은 세대들이 생각하는 노인의 이미지는 종종 부정적입니다. 어디서나 나이를 내세우며 꼰대처럼 행동하거나 틈만 나면 가르치려 들고 나이가 들수록 뻔뻔해진다는 인식이 많습니다. 이렇게 젊은 세대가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상황에서 일부 노인들은 스스로 연장자라고 대접받고 양보받고 이해받는 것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이로 인해 젊은 세대는 점점 노인들과 거리를 두게 됩니다. 지하철에서 젊은 사람이 왜 자리를 양보하지 않느냐고 고래고래 소리치는 노인들을 한 번쯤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노약자석이 꽉 차자 일반석에 앉아있는 젊은 사람에게 큰 소리로 꾸짖는 모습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나이가 들면 다리가 아프고 서서 가는 것이 힘든 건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정중하게 부탁하는 것이 예의지 소리를 지르며 요구할 일은 아닙니다. 대접은 단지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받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으로 대접받을 만한 사람이 되어야 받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받으려는 마음보다 주려는 마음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젊은이가 자리를 양보하려고 할 때 젊은 사람이 더 힘들지, 나 같은 노인이야 괜찮다 며 웃으며 말할 수 있는 노인이라면 얼마나 멋질까요? 이런 모습이야말로 진정으로 존경받는 노년의 모습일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품격과 배려를 통해 젊은 세대에게 긍정적인 본보기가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해요. 이러려면 자기 관리, 건강 관리도 열심히 해야겠죠. 정다리가 아파서 양보를 받았다면 진심으로 고맙다고 얘기할 수 있어야 하고요. 당연한 듯 앉아버리면이 젊은이는 다음에 다른 노인에게는 자리 양보를 하지 않을 거예요.
꼭 자리를 양보받는 것을 떠나서 삶의 모든 부분에서도 노년이 받으려고만 하기보다 주고 베풀려는 마음을 먼저 가져보세요. 이렇게 행동하면 자연스럽게 어르신으로 대접받는 거고요. 그렇지 못하면 그냥 늙은이가 될 뿐이에요. 노년에 추하게 늙어가는 마지막 다섯 번째 유형은 나이 들었다고 외모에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지내는 거예요. 나이에 외모 가꿀 일이 뭐가 있냐고 신경 쓰지 않는 분들 실제로 많이 있어요. 생각해보세요. 외모를 잘 가... 노인 인구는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앞으로 노인이 사회의 주류가 되는 시대가 올 것입니다. 그 흐름에서 뒤처지지 않고 계속 어울리려면 외모를 가꾸고 자기 관리를 소홀히 하지 않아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오늘은 입만 열면 자랑하는 사람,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는 사람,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사람, 대접받기만 원하는 사람, 외모 관리를 하지 않는 사람처럼 나이가 들어 추하게 보이는 다섯 가지 유형에 대해 이야기해 봤습니다. 여러분은 이 중 하나도 해당되지 않는다고 자신할 수 있나요? 완전히 같지는 않더라도 조금씩 이런 모습이 우리 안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나이가 들고 주변의 사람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면 내가 혹시 이런 모습의 사람이 아니었는지 되돌아보고 이를 바꿀 계기로 삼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저는 매일 삼 분 대표 큐레이터 송한결이었습니다. 늘 행복하세요. 웃는 얼굴 안녕히 가세요.